주님, 내 마음 아시지요. 주님, 나의 형편 아시지요. 모든 것 아시는 주님만이 나의 주님임을, 나의 전부임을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갈급함을 아시는 주님께 간절함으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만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려면 어떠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까? 올해 신년주일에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올 한 해 설교는 등산과 완던의 이미지로 계획해 보았다고 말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본질, 기독교 핵심 교리를 더욱 깊이 깨우치기 위해서 십계명과 사도신경을 함께 나누었고요. 이어서 시편에 기록된 순례자의 노래 15편을 함께 읽어가고 있습니다. 순례자의 노래 12번째 시간인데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을 꽤나 난이도가 높은 코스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결코 길진 않지만 겨우 세 구절밖에는 안 되지만 마치 급경사를 오를 때처럼 숨이 턱 막히게 합니다. 시편 131편 난코스를 성공적으로 올라가야만 낙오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무리 성실히 순례의 길을 걸었다 할지라도 오늘 코스를 결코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성품이 변화되어야 하고 우리의 마음 자세가 오직 주님께로 향하되 신앙적으로 유아기에 머무르지 않고 성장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오늘 본문 시편 131편을 가리켜 읽기는 가장 쉬워도 터득하기는 가장 어려운 시편 중 하나라고 평가하기도 하였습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흥정 감독의 말을 담은 나는 읽고 쓰고 버린다 라는 책을 보면 드리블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조금 길지만 색다른 시각에서 접근한 드리블의 개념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드리블이라는 개념 자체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드리블이 뭐냐? 드리블은 여기에서 여기로 볼을 운반하는 거 그거지, 사람 젖혀가며 온갖 지랄하는 거 그거 드리블 아니에요. 야, 지랄하지 말고 빨리 줘. 그게 내 축구예요.
내가 드리블 한답시고 혼자 볼 가지고 많이 움직이면 그 사이 상대 수비 다 채워져. 내 체력 소모 금방 와. 상대편 선수 달려들어 부상 위험 높아져. 볼 가지고 오래 있어봤자 좋을 거 하나 없어요. 나한테 볼이 오면요, 그 즉시 바로 떠나 보내야 해요. 볼은 90분 동안 수백 킬로 뛰어도 하나도 힘 안 들지만 사람은 힘들어 죽어요. 방법은 나 대신 볼을 뛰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나 대신 볼을 뛰게 한다. 내 기술이 좋으면 볼을 뛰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 있습니다. 삼류는 내 능력을 사용해서 사는 사람이고, 이류는 남의 힘을 이용해서 사는 사람이고, 일류는 다른 사람의 능력을 사용해서 사는 사람이라잖아요. 계속 삼류로 살 거냐고요. 왜 미련하게 모든 걸 체력으로 접근하냐는 겁니다. 기술이 좋고 영리하고 기본기가 좋으면 그만큼 덜 뛰어도 되고, 몸이 아니라 볼로 접근하면 훨씬 영리하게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걸 읽으면서 저 역시 삼류로 살아온 인생 아니었을까 하는 회개하였습니다. 나 잘났다고, 내가 더 잘한다고 한 번 더 뛰어온 인생 아니었을까. 여러분 역시 지난 세월 내 능력으로 살아오셨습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삼류에 지나지 않습니다. 1등은 판을 지키는 사람이라 했고, 일류는 새 판을 짜는 사람이라 합니다. 그래서 손웅정은 강조합니다. 감독이 노력하면 선수는 성장하고 감독이 공부할수록 선수는 성공한다. 여러분, 주님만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하십니까? 고백하십니까? 왜 아멘 소리가 적으세요? 여러분, 주님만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하시지요? 성가대는 아멘 소리가 안 들려오는데요. <laughs> 주님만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하시지요? 아멘. <laughs> 여러분, 그런데 왜 다른 사람에게 패스하지 않고 혼자 드리블하려 하십니까?
왜 혼자 다 떠안으며 힘겹게 살아가십니까? 저 역시 그럴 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연약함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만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늘 새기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제가 말로 설명하겠습니다. 튀빙겐에서 유학하며 그리고 지난 5월에 있었던 강단교류 때 튀빙겐 알트슈타트 들어가면서 아, 여기 어디쯤 있었는데 어디일까 하고 고개를 올리며 건물 벽들을 쳐다보며 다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발견했는데요. 건물 벽에 어떤 한 사람이 조각되어 있고 그의 어깨 위로 이제 양각으로 도드라진 건물의 외형이 마치 소실점처럼 모아져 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건물 전체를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의 어깨에 메고 있는 듯한 모습을 연출하는데요. 지난 15년간 그렇게 다짐하며 또 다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 내 어깨에 모든 것을 메고 가자. 그리고 에스겔서에 나오는 주님의 안타까워하는 말씀이 한몫을 더했습니다. 늘 제 마음 가운데 있었던 말씀, 에스겔서 22장 30절입니다. 나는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무너진 성벽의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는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나는 찾지 못하였다. 주님의 안타까움, 너가 죽을지언정 깔려 죽을지언정 성벽에 그 무너져 내리는 성벽의 틈에 들어가서 그 성벽이 무너지지 않도록 애쓰는 사람이 하나 없다는 그 안타까움의 말씀이 마치 제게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학부 3학년인가 4학년 때 일입니다. 크게 다치지 않아 정말 다행이었지 이렇게 미련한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짓을 제가 한 적이 있는데요. 저희 모교가, 신학교 모교가 언덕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야 기숙사에 살아서 괜찮았지만 다른 대부분의 학생들은 매일 아침 높은 언덕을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이제 어느 날 강의를 마치고 이제 학교 언덕을 오르는데 주차되어 있던 경차 한 대가 뒤로 조금씩 조금씩 밀리는 겁니다. 나중에 안 건데 아마 어떤 분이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워놓지 않고 기어도 아마 중립으로 해놓고는 볼일을 보러 간 것 같습니다. 이제 차가 점점 뒤로 밀리는데 이제 언덕 위로 오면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제가 왜 그랬는지 정말 미련하게도 제가 차를 향해서 냅다 달렸고요. 제 왼쪽 어깨로 차의 뒤편 오른쪽을 막았습니다. 정말 다행스럽게도 제가 튕겨나갔어요. 정말 다행이었는데, 근데 제가 그 짧은 순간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밑에서는 누군가가 언덕을 올라올 수도 있고, 또 그때 저 아래에 있던 운동장을 다 파내고 지하 주차장을 건설하고 있는데 그 공사판 밑으로 차가 떨어지면 사람들이 다칠 텐데, 혹은 바로 그 바로 옆에 기숙사 입구가 있는데 어쩌나 하는 생각에 제가 그냥 생각도 안 하고 달려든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히 저는 튕겨나갔고, 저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확신하는데요. 제가 그렇게 쳐가지고 차가 내려가는 각도가 조금이라도 틀어졌다고 <laughs> 전 지금까지도 속으로 생각합니다. 정말 다행히도요. 차가 뒤로 한 20여 미터, 30여 미터를 뒤로 내려가다가 주차장, 지하 건설하는 현장으로 떨어지기 바로 옆으로 지대에 그 차가 부딪히고 멈췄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됩니까? 참 미련한 짓입니다. 그런데 저는 어쩌면 이런 마음으로 지난 20년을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는 마음으로 살아왔고, 계획한 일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해내고 말겠다는 열정으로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역시 그러셨죠? 그런데 그렇게 살다 보니 병폐가 하나 생겼습니다. 병폐, 교만이라는 병, 그리고 그로 인해 파생된 아픔들입니다.
오늘 본문이 세 구절밖에 안 됨에도 왜 행하기가 어렵다고 말씀합니까? 저와 여러분의 지난날을 되돌아보며 우리의 마음가짐을 고쳐먹으라고 요청하기 때문입니다. 개역 개정성경으로 시편 131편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살다 보면, 경험이 쌓이다 보면 으레 교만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거짓된 본성 아닐까요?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의 신앙은 진실해지고 우리의 마음은 겸손해져야 하는데 왜 그리 교만해집니까? 오늘 성가대 찬양 가사 깊은 울림을 주는데요. 내 앞에 놓여진 모든 일들 모두 주의 계획 안에 있으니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감사 찬양 드리게 하소서. 주님, 내 마음 아시지요. 주님, 나의 형편 아시지요. 모든 것 아시는 주님만이 나의 전부임을 고백합니다. 지난 주간 이 찬양 수없이 들으면서 많은 눈물 흘렸습니다. 왜 이렇게 살지 못했을까? 왜 이렇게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지 못했을까? 마음이 교만하였고 눈이 오만하였던 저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참 많은 후회를 했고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다 내려놓을 순 없지만 더 내려놓는 마음 허락하였습니다. 어찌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겠다고 고백하겠습니까? 그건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오늘도 한 가지, 내일도 한 가지씩, 혹시 오늘 못했다면 내일이라도 다음 주라도 차근차근 하나씩 더 주님 앞에 내려놓으면 어느 순간에는 주님 보시기에 정결한 모습 되지 않겠습니까? 지난 남녀신도의 합동수양회 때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혹시 여러분 진실로 통곡하면서 자녀들에게 미안하다고 말씀해 보신 분 계십니까? 저는 최근에 있습니다. 휴가를 마치고 수양회 설교 말씀 그리고 강의 준비하던 주간에 큰아들 앞에서 가슴으로 통곡하며 아빠가 미안하다고, 아빠 때문에 너의 맑은 얼굴에서 웃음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다고 울면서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미안한 마음이 누그러들질 않아서 주중에 한번 그렇게 아들 앞에서 눈물 흘렸고요. 또 주말에 또다시 한번 아들들 앞에서 미안하다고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큰아이가 엉엉 울면서 아빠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고 이렇게 위로해 주었습니다. 마음이 교만해지면 눈에 표시가 나는 법입니다. 눈을 가리켜 마음의 창이라, 정신이 머무는 집이라 하지 않습니까? 저의 교만이 눈에 표현되었고 비록 겉으로 드러내려 하지 않을지언정 그것을 가장 힘들어했던 이들이 제 아내와 저의 아이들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빠가 미안하다고, 아빠가 잘못했다고 말하고 나서부터는 점차 아이의 얼굴에 미소가 많아졌고 눈빛 역시 밝아졌습니다. 그렇게 저의 교만과 오만을 인식하기 시작한 이후로 저 스스로 경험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제 자존심에라도 저 속으로라도 그렇게 잘 안 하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 힘드네요. 하나님 이젠 힘이 드네요. 하나님 앞에 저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고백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가대 찬양 가사가 그리도 제 마음을 울렸나 봅니다. 주님, 내 마음 아시지요? 주님, 나의 형편 아시지요? 모든 것 아시는 주님만이 나의 전부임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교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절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열정 없이 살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거짓된 욕망을 버리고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내 능력을 사람들 앞에 증명함으로써 나의 존재 가치를 인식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안에서 당신의 자녀됨에 감사하고 그분 안에서 누리는 평안과 안식을 최고 가치로 여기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 행복은 뭐죠? 행복은 한자로 쓰여 있어서요. 행복은 자쾌다. 행복은 자쾌라 합니다. 초이왕이 장자가 현인이란 소문을 듣고는 그를 재상으로 삼으려 사신을 보냅니다. 그러나 장자는 거절합니다. 재물과 지위로 그를 설득했으나 제사에 쓰이는 소를 아무리 잘 먹이고 잘 대접해야 결국은 재물이 될 뿐이며 그때 가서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는 겁니다. 거절 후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차라리 더러운 시궁창에서 노닐며 즐거워할지언정 제후들에게 구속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세속적인 부귀나 입신양명보다는 스스로가 진짜 즐거울 수 있는 삶을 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쾌라, 스스로 자자에 쾌할 쾌자를 써서 행복은 자쾌라 말한 겁니다. 쾌하다, 이런 의미, 이런 용법으로 씁니다. 마음이 유쾌하다, 혹은 병이 완쾌하여 거뿐하다. 여러분 중에 혹시 마음이 심히 불쾌한 분들 계십니까? 혹은 병색이 완연한 분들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누리며 즐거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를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떤 위치에서 무슨 일을 하며 살아가는지를 통해 내 존재 가치가 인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그렇겠지요. 그러나 그것이 진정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못합니다. 잠시 동안에 지나가는 기쁨은 있을 수 있으나 마음 깊은 곳에서 솟구치는 진정한 행복은 가져다 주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행복의 근원을 어디서 찾아야 합니까? 저와 여러분의 행복의 근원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평안과 자유를 통해 찾을 수 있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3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하나님 한 분만을 의뢰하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의지할 세상 권력도 물질도 지식도 경험도 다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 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겸손은 결코 응석바지로 살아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이란 무엇인지를 노래하면서 다음과 같이 자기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1절입니다. 내가 어릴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습니다. 히브리서 5장 13절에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 시편 131편 2절에서는 시편 기자가 젖된 아이와 같이 내 영혼이 평안하기를 간구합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새번역 성경은, 우리가 읽고 있는 새번역 성경은 1절에서 요청하는 겸손함을 통해 2절에서 말하는 마음의 평온함이 찾아오는 것처럼 번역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1절과 동등되게 혹은 대조를 이루면서 겸손의 이면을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번역 성경에서 2절 하반절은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라고 표현하는데 2절 상반절 뭐라 노래합니까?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의지의 표현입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고요함과 평온함을 외부 환경에 의해 빼앗기지 않도록 내가 스스로 간수하겠다는 겁니다. 불쾌하십니까? 마음의 병이 완쾌되지 않습니까? 문제는 나 스스로에게 있습니다. 내가 내 영혼의 고요함과 평온함을 빼앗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고는 하나님 앞에 가서는 징징댑니다. 아직 엄마 젖을 떼지 않은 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가서는 떼를 씁니다. 내 마음을 스스로 간수하지 못하고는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32절, 노하기를 더디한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성을 점령한 사람보다 낫다.
시편 기자는 당부합니다. 겸손하되, 겸손함으로 살아가되 마음을 지키며 결코 포기하지 말고 여전히 순례의 길을 걸으라 요청합니다. 살다 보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 가운데 드러나지 않는다고 불평할 순간도 찾아옵니다. 그럴 때 젖을 떼지 못한 아이는 어떻게 합니까? 울어댑니다. 요즘 새학기가 되어서 어린 아기들이나 또 슐레에 입학한 아이들 학교 앞에서 우는 모습 종종 보지 않습니까? 엄마와 떨어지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 역시 아직 젖을 떼지 못한 아이처럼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며 살아가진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 2절 말합니다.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엄마가 보이지 않아도 엄마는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엄마는 나를 지켜보고 있음을 아는 겁니다. 엄마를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진정 겸손한 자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잘 나갈 때는 경고망동하게 하나님 없는 듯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 큰 어려움이 찾아오면 언제 그랬느냐는 것처럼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위대한 사람인 양 스스로 큰 일을 감당하겠다고 나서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일하심에, 하나님의 부탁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할 뿐입니다. 설령 어려운 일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젖을 뗀 아이처럼 느긋하게 기다릴 줄도 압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굳건하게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은 자쾌라 합니다. 외부 환경, 외부 시선에 너무 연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십시오. 하나님만이 능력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이 굳센 믿음으로 이 한 주간도 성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길 위에서 늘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